저희倫安家 안채의 어, 디자인 레이아웃입니다. 평면도죠. 어, 지금은 이제 화장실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 저희 화장실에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갑니다. 기본적으로 샤워부스, 욕조, 변기, 세면대죠. 그리고 문은 오른쪽으로 안쪽으로서 열립니다. 이렇게 네 가지를 앉히는데 일단은 각 제품들의 그 사양에 맞춰서 어, 크기를 여기다 그려봤어요. 샤워부스 같은 경우는 구십, 구십이죠. 어, 그리고 욕조 같은 경우는 약 백삼십칠에 칠십오 정도 되고요. 뭐 변기도 여기 맞춰 그렸습니다. 그리고 세면대도 여기 그려봤고요. 근데 이렇게 평면도를 했을 때는 감이 잘 안 와요. 이게 과연 괜찮은 것일지. 그래서 온라인으로 혹시 뭐 좋은 게 있지 않을까 싶어서 검색을 해봤습니다. 구글이고요. 그래서 Bathroom Design Planner라고 이제 검색을 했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제일 좋은 거는 요 아이케아 거더라고요. 한국말로 이케아라 그러죠. 이케아. 저는 지금 필리핀에 와 있기 때문에 아이케아 필리핀 게 뜨네요. 일단 여기 들어가 보면 어, Design your bathroom 이렇게 나오죠. Choose a bathroom to customize or create your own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내려가 봐서 요거 Design from scratch 요거를 봅시다. 요거를 들어가 보자고요. 일단 규격을 맞춰줘야겠죠. 사이즈. 밑에 Customize Room을 클릭하면 크기가 나와요. 저 화장실은 길이가 삼 미터, 폭이 이 미터입니다. 이백오십이죠. 이걸 줄여봅시다. 그래서 이 미터, 삼 미터로 됐죠. 오른쪽에 Add Window and Doors 나오죠. 클릭하고 문, 문을 여기다 넣읍시다. 우리 집은 이쪽에 넣고 그 다음에 얘가 지금 바깥쪽으로 열리네요. 왼쪽으로. 얘를 바꿔줍시다. Edit. 오른쪽에 보면 크기가 나오고 폭과 높이가 나오죠. 그리고 Into the room으로 열리게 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열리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한국 집들은 문을 바깥으로 여는 게 많더라고요, 화장실을. 근데 저는 캐나다 집에서 항상 이렇게 안쪽으로 열었어요. 이게 더 좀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여기서 window도 넣어줍시다. window를 끌어당겨서 이쪽으로 넣었어요. 이제 Back to Furnishing. 어떤 것들을 들어가는지 봅시다. 아, 여기 보면 문이 나오고 창문이 있네요. 우리 집은 첫 번째 샤워부스를 넣고 샤워부스는 이렇게 생겼죠. 여기 밑에 거 구십 센티미터, 구십 센티미터짜리 얘를 끌어당겨서 실문 옆에 놓고 들어갔죠? 그 다음에 욕조 bathtub 들어가서 음, 어, 여기 들어갔네. 넣고 그 다음에 변기를 넣어야죠. 변기 표준형 어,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세면대, 세면대는 보통 사이즈로 할까요? 일단 기본형, 요게 기본형 같아요. 팔십이 열어놓읍시다. 들어갔죠? 이제 customize를 해봅시다. 얘를 위에서 보고, 자, 이제 얘들은 다 갖췄으니까 없애주고 위치를 바꿔줘 봅시다. 욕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옆으로 돌려겠죠? 돌려봅시다. 음, 이쪽, 이쪽에 수도꼭지가 있는 거죠? 이게 욕조로 가고, 세면대를 그 옆에 붙여줄까? 이렇게. 샤워부스가 있고, 변기를 이 반대쪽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어떨까? 그리고 여기다가 스탠드 같은 걸 놔도 되겠고, 그러면 봅시다. 다 됐지? 삼 차도 한번 봅시다. 그래서 이거 삼, 쓰리디 왼쪽 밑에 보면 있죠? 이걸 봐서 클릭하면 이렇게 나와요. 아, 우리가 문을 열고 들어가서 왼쪽에 샤워부스가 있고, 앞에 세면대, 변기, 욕조가 있고, 그 앞에 창이 있죠? 아, 우리 창은 왼쪽, 약간 오른쪽 쏠려 있죠? 그러면 욕조를 왼쪽으로 붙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러면 다시 Back to Furnishing으로 가서 얘를 왼쪽으로 밀고 당기고 돌립시다. 아, 변기 때문에 안 되는구나. 변기를 약간 움직이고, 아, 저것 때문에 걸렸구나. 자, 이쪽 코너에 붙이고, 그 다음에 세면대를 옆으로 놓고 변기를 이쪽으로 했다. 그러면 어떨까? 쓰리디로 가봅시다. 그래서 이렇고, 근데 얘가 썰렸나? 이렇게 가야지. 좀 괜찮고. 쓰리디를 봅시다. 문에서 들어와서 왼쪽에 샤워부스가 있는 거고, 샤워부스의 문은 이쪽에 있는 거고, 이렇게 들어가야겠네. 그 앞에 세면대가 있고, 그 다음에 왼쪽에 변기, 그 다음에 욕조. 이쪽 코너에는 어, 여기는 수납장이나 스탠드 같은 걸 둬도 되겠죠? 뭐 화장지, 수건, 뭐 비누, 샴푸 같은 걸 여기다 두기도 하죠. 음, 이런 식으로 이것도 괜찮겠네. 이동선도 괜찮겠다. 아까 만들어봤던 다른 디자인입니다. 얘는 욕조를 이쪽으로 바꿨어요. 변기도 바꿨죠. 이렇게 되는 거죠. 세면대. 세면대 약간 넓은 겁니다. 백삼 센티미터짜리. 음, 얘보다는 조금 적게 나을 것 같은데? 이게 더 낫지 않을까? 음, 이것보단 조금 전에 했던 이동선이 낫네. 이렇게 아이케아의 툴 이용해 보니까 아주 편하네요. 아까 이드로맥스에 그렸던 그 평면도를 다시 수정해야겠습니다. 이게 제일 낫네요. 어, 화장실 레이아웃 때문에 고민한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동의倫安家였습니다.